선선해진 바람이 새로운 계절의 변화를 느끼게 하는데요. 이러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청주시의회 역시 변화와 혁신을 위해 쉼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구십육 회 임시회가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십이 일간 개최됐는데요. 청주시정연구원 설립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쉰두 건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이번 회기 주요 이슈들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제구십육 회 임시회는 굵직한 활동들이 눈에 띄는데요. 각 상임위는 하반기 시정계획을 보고받고 시정 운영 방향을 면밀히 점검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작성해 승인하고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도 심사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상임위별 소식을 만나볼까요? 의회 운영 전반과 원활한 의정활동을 책임지는 곳 의회 운영위원회인데요. 올해 하반기 의회사무국의 의정계획을 청취하고 추진 방향을 검토했습니다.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의 예비심사를 완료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과 협의의 건, 청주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처리했습니다. 다음은 청주시의 행정을 챙기고 시민의 안전을 살피는 행정안전위원회입니다. 청주시 납세자 보호에 관한 사무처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여섯 건의 조례안과 이천이십오 년도 삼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심사했고요. 각 소관부서의 하반기 시정계획을 보고받아 향후 시정 방향과 역점 사업을 점검했습니다. 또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예비 심사하고 원활한 행정사무감사를 위해 체계적인 계획도 수립했습니다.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심사를 앞두고 현장 방문도 진행했는데요. 주요 사업 대상지 세 개소를 찾아 부지 현황과 사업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문화예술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곳이죠. 경제문화위원회는 소관부서별로 제출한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시정계획을 공유받아 중점 추진사항을 확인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 및 승인의 건을 심사해 이천이십오 년 행정사무감사 준비의 시작을 알리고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의 예비심사를 완료했습니다. 또한 여덟 건의 조례안과 여섯 건의 동의안 등 회부 안건도 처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청주 공예 비엔날레 행사장 점검도 있었죠. 역대 최장기간 열리는 만큼 관람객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꼼꼼하게 살폈습니다.
시민의 복지 증진과 건강한 교육환경 조성에 힘쓰는 곳 복지교육위원회인데요. 청주시 경로당 운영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다섯 건을 비롯해 여덟 건의 동의안을 심사했습니다. 하반기 시정계획을 검토하며 향후 시정 방향과 주요 과제를 짚어보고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 승인의 건을 처리하며 이천이십오 년 감사 준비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특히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중점적으로 예비 심사했습니다. 현장 방문도 있었는데요. 장애인 주간보호센터를 찾아 관계자를 격려하고 장애인 디지털 빌리지 건립 현장을 방문해 안전한 사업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농업의 지속가능한 성장과 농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농업정책위원회로 가볼까요? 먼저 하반기 시정계획을 청취하고 핵심 사업을 집중적으로 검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 및 승인의 건, 이 분기 예비비 지출 내역 보고의 건을 심사하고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또한 일반 농산어촌 개발사업 공공위탁 동의안과 두 건의 회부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그 밖에도 옥화 치유의 숲을 방문해 시범 운영 현황을 점검했는데요. 숲 치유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하며 현장의 생생한 의견을 들었습니다. 다음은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에 앞장서 도시의 품격을 높이는 도시건설위원회인데요. 청주시 교통안전정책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세 건을 포함해 동의안 한 건, 의견 제시 세 건의 심사를 마쳤습니다. 소관부서의 하반기 시정계획을 보고받으며 시정 운영 방향과 추진 전략을 확인했고요. 행정사무감사의 차질 없는 준비를 위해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 및 승인의 건을 심사하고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의 예비심사도 진행했습니다. 시민의 건강과 깨끗한 환경을 지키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드는 보건환경위원회입니다. 소관부서가 제출한 하반기 시정계획과 예비비 지출 내역을 보고받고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과 승인의 건을 처리했습니다. 또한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의 예비심사를 완료했고요. 청주시 상당정신건강복지센터 민간위탁 동의안과 더불어 네 건의 조례안을 처리했습니다. 두 곳의 사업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청주시 새활용시민센터를 방문해 운영의 내실화를 강조하고 내수 공공하수 처리시설 개량사업 현장을 둘러보며 차질 없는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마지막은 예산과 결산을 책임감 있게 심사하는 재정관리의 수문장이죠. 예산결산특별위원회입니다. 예결위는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심사했는데요. 각 상임위원회 소관부서별 예비심사를 통해 세부 내용을 점검하고 조정된 예산안을 최종 의결했습니다.
시정질문 순서에는 박승찬 의원이 청주시 꿀잼도시 사업과 관련해 날카로운 질의를 쏟아냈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사업들을 추진했고 앞으로도 많은 사업들을 준비 중일 텐데 앞으로 사업을 수행하는 업체 선정 과정이 투명하고 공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하반기 의정과 시정계획을 꼼꼼히 살피고 예산안을 철저히 검토했는데요. 앞으로도 남은 계절 동안 더 풍성하고 책임 있는 의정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청주시의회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하시고 다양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더욱 알찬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청주, 시민을 위한 의회, 청주시 의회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